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이 책이 워낙 현대인들이 밀가루를 끊을 수 없고 그 자체도 끊을 수 없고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해요. 이제 3장 같은 경우는 챕터 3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어서 3는 이제 지난주 마지막 부분에 얘기한 거 미리 유전자가 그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4장으로 넘어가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을 해치는 밀, 이런 제목을 갖고 있어요. 2부에서. 그래서 이제 밀이 중독성을 일으킨다는 거죠. 뭐냐면 여기 이제 제목에 나와 있듯이 엑소르핀이라고 하는데 요게 마약하고 같은 성분이에요. 먹으면 중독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밀가루 음식 먹으면 어때요? 행복한 느낌이 들죠. 그게 엑소르핀 때문에 그렇거든요. 빵을 먹으면 어때요? 행복한 느낌이 들죠. 그 마약에 중독되는 거예요. 자, 우리 자녀들이 만약에 뽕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마약을. 대마초를 핀다든지 혹은 그 필로폰을 한다든지. 요즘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건 뭐예요, 그거?
프로포필.
프로포필. 이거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권장을 하실 거예요, 말릴 거예요?
죽일 거야.
죽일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한테 빵을 사다 줘요, 안 사다 줘요?
사다 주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약을 주는 거예요, 마약을. 엑소르핀이라는 성분. 쾌감을 자극해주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충동적이 되는 거고 순간의 즐거움을 추구하게 돼 있는 거예요. 먹거리 때문에. 특히 밀가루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음식이거든요. 원래 인류는 우리가 구석기 시대 인간들을 대비해 보면 어떤 걸 안 먹었어요? 밀이라는 걸 안 먹었고요. 콩 종류도 사실은 안 먹었죠. 지금 콩은 뭐 밭에서 나는 뭐 단백질이라고 하지만 콩도 사실은 안 먹었죠. 그럼 주로 뭘 먹었어요?
날고기.
날고기하고
그 나름
채소를 뜯어 먹은 거지. 과일, 요 정도였죠. 그게 주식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바뀐 거죠. 뭐로? 밀로. 특히 우리 같은 경우도 밀하고는 거리가 멀었는데
쌀 먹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밀이 주식이 돼버렸죠. 우리 같은 케이스도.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보게 되면 식단에서 밀을 제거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베이글이나 라자냐를 끊은 지 며칠에서 몇 주 만에 기분이 좋아지고 감정 기복이 덜해지며 집중력 향상과 숙면을 취할 수 있었다고 연구 결과 발표된 거예요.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뭐냐면 밀은 행동과 기분을 좌지우지하고 심한 경우 생각을 지배할 수도 있다라고 돼 있어요. 생각을 지배하는 거예요. 밀이. 근데 쉽게 해주는 게 뭐예요?
빵, 빵,
네?
오늘도 암웨짜장 먹겠다고 그래서
국수.
그러니까 뭐 아니 안 먹일 수는 없다니까. 안 먹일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먹이는 건데. 응?
아,
또 밀가루를 끊게 되면 여기 70페이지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밀은 평범한 뇌는 물론이고 외부 자극에 쉽게 좌우되는 비정상적인 뇌에도 단순한 중독 및 금단 현상 이상의 문제를 일으킨다. 밀은 굉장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식품원 중에 하나예요. 특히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장질환이죠.
예.
장질환을 되게 많이 일으켜요. 왜? 글루텐이라고 하는 것들이 알러지를 되게 많이 일으키거든요.
글루텐 소화가
대부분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밀가루예요.
잠깐만.
그래서 아이가 아토피가 있다거나 하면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뭘 먹지 못하게 해요? 우유나 밀가루를 끊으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그게 벌써 아토피나 이런 것들이 생겼다라는 것은 몸에 이상이 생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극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 우유나 밀가루를 끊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유나
근데 우리는 평상시에 내 몸에 질병이 발현 안 됐기 때문에 내 아이 몸이 이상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독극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뽕을 넣어주는 거예요. 엑소르핀을. <laughs> 어? 거기다가 빵에는 그 밀가루 자체는 엑소르핀이 있지만 빵은 또 뭐가 많이 첨가돼요?
설탕.
설탕.
설탕이죠. 또요. 아주 적은 기름이 들어가죠. 빵에는 설탕과 기름에 소금과 나트륨과 소금이 아니고 나트륨의 절묘한 조합이거든요. 이걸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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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뭔가를 끌어당기는 자극적인 것들.
어이,
집에서 떡볶이 잘해주죠. 밀떡이 최고야 이러면서.
그죠.
제일 맛있죠.
그러니까요. 제일 맛있죠.
요즘에는
빵만 해도
왜냐? 아까 엑소르핀이 뭘 준다 그랬어요? 쾌감을 준다 그랬잖아요.
쾌감.
쾌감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떨어져.
그 먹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는 거는 뭘까요, 원장님?
먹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는 건 몸에서 거부하는 거죠, 사실은.
그죠.
음.
근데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굶는 것보다 나아 그러고 먹죠. 아닌가요? 굶는 것보다 낫다 그러고 먹잖아.
아,
먹고 그래요. 뭐라 그래요? 아, 내일부터는 안 먹어야지. 그죠? 근데 내일이 있어요, 없어요?
또, 또, 그죠.
또 오늘뿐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또 먹는 거지. 결론적으로 뭐가 생기는 거예요? 타이어 하나씩 두르고 다니는 거죠. 배에다가.
행복하면 0칼로리. <laughs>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서 유튜버들이 먹방을 하면서 계속 하는 얘기들이 그거죠.
맞아.
맛있어요.
행복하게 뭐 맛있으면 0칼로리.
음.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굉장히 많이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도저히 저렇게 가냘픈 아가씨가 어떻게 저렇게 라면을 20개씩 먹어 하는
그래, 그 여자애 있어.
음.
그 사람들 먹는 거 아세요?
거기 그거만 먹어.
먹고 토해내더라.
먹고 토해.
그런 것도 있고, 그 사람들은 그걸 찍기 위해서
그때만 굶어.
찌양,
그거 먹고 나면 오직 며칠 안 먹으면서 운동만 한다는 걸 아세요? 그게 안 나오는 것 뿐이지.
찌양, 찌양.
그치, 그치.
그래, 찌야.
음.
여기서도 얘기한 거.
그거 안 한다니까요.
안 먹어.
안 먹어요. 내가 그 본 것 중에서 잘 보진 않는데 먹방 같은 경우는 한 사람 거는 조금 가끔씩 봤었어요. 요즘은 도통 안 보는데 그 사람은 꼭 내기를 걸어요. 그러니까 그런 집을 찾아가는 거야. 몇 분 안에 거의 쟁반 큰 짜장면은 몇 분 안에 먹으면 상금 1,000만 원 이런 게 걸려 있으면 그걸 먹고 그 자리에서 그 돈을 다 기부를 하는 사람이 있어.
어,
한 사람이. 야식이.
어.
그럼 딱 내기를 먹기 시작하기 전에 내기를 걸어요. 이거 30분 안에 다 먹으면 여기 상금이 1,000만 원인데 성공하면 1,000만 원 기부하고요. 실패하면 1,000만 100원을 기부하겠습니다. 자기 개인 돈으로. 그래갖고 걔는 기부를 되게 많이 해서 내가 너무 생각이 좋아서 좀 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야식이라고. 근데 그 사람이 한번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3일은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그렇게 한번 먹방을 하고 나면. 그리고 계속 운동한대요.
와, 대단한 사람이다.
근데 우리들은 어때요? 그렇게 많이는 안 먹는데 야금야금 엄청 먹죠.
계속 먹죠.
그쵸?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계속 먹는 야금야금.
여기도 이제 73페이지에 뭐라고 돼 있냐면 밀식품 섭취가 자폐증이나 ADHD의 최초 원인이 아닐 수 있다. 하지만 정신분열증과 마찬가지로 밀은 특정 질환의 특유한 증상을 악화시키는 데는 연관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이게 과학적인 데이터란 얘기예요.
음,
참 되게 슬픈 거고, 여기 이제 중간 제목으로 뭐라고 돼 있냐면 밀과 정신 이상의 연결고리 엑소르핀. 아까 쾌감을 준다는. 되게 이게 위험한 거거든요. 74페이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일단 뇌에 진입하면 밀 폴리펩티드, 이건 단백질 결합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뇌의 모르핀 수용체를 한때 묶는데 이것이 바로 환각제가 묶는 것과 똑같은 수용체래요. 환각제를 잡아낸 그 엮이는 거하고 똑같대요. 밀의 엑소르핀이. 그러니까 어때요? 쾌감을 느끼는 거지. 와, 기분 좋다.
먹으면 기분 좋아.
먹으면 기분 좋은 거예요. 특히 밀가루 제품은 먹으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또 77페이지에 뭐라고 돼 있냐면 밀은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식품으로 거의 독보적이다.
여기는 좋은가 봐. 아,
우리 신경계 중추신경이라고 한다면 어디 있냐면 이 척추 안에서 뇌하고 연결되는 걸 중추신경이라고 부르거든요. 요거를 마비시키는 거에 최전선에 있는 것이 밀가루라는 거예요. 자, 우리 집에 한번 각자 집에 있는 밀가루를 한번 이렇게 떠올려 보세요. 자, 우리 집에 있는 거 오뚜기 죽면,
메밀가루.
메밀은 그래도 좀 낫죠. 완전 흰밀가루보다는. 어쨌든 간에. 냉면은요. 그것도 100% 뭐 메밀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함흥냉면
그쵸.
밀가루가 섞이잖아요.
라면.
라면 집에 있죠.
많죠.
그럼 우리 집엔 그래도 라면은 없다 지금 현재.
어, 나도 라면.
라면 많아요.
당면.
소면.
당면도 그렇고요. 뭐 소면도 그렇고 뭐
아, 당면도,
부침가루.
당면도 들어가요.
부침가루.
그것도 밀가루가 어느
당면도 밀가루가 들어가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도는 다 들어가요.
집에 어묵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 어묵에도 밀가루 들어가 있다고.
있어요.
집에 껌 혹시 있어요? 껌에도 있다고요.
아이스크림에도 있대요.
아이스크림에도 밀가루 들어가요.
아이고야.
아이스크림에 있다.
냉동실에 아이스크림 있으면 그것도 다 밀가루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피할래 피할 수가 없거든요. 너무너무 슬픈 얘기들이죠. 중추신경계의 문제를 생긴대요. 중추신경계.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인을 많이 먹어서도 문제가 되지만 실질적으로 식단에 보면 이 밀가루가 일으키는 문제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맞아요.
대표적인 게 무슨 병이라 그랬죠?
그,
무슨
빵, 하이야?
녹,
네?
빵꾸 나는 거.
<clears throat> 녹는 거.
글로, 아니,
글루텐에 의한 거.
그러니까
그 뭐라고 했는데.
하이야?
아니야.
레이자?
레이저. 갑자기 나도 생각이 안 나서 물어봤더니 아는 인간들이 하나도 없구만.
어떤 거랬더니?
뭐였더라?
뭐?
빠꾸 나는 거.
그니까 빵꾸 나는 거.
우리 입에서 그 소화기관 빠꾸 나는 거. 그 이름 그게 뭔지 생각이 안 나.
그거 지난주에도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요.
빵꾸밖에 기억이 안
셀리악.
셀리악병, 셀리악병.
셀리아. 어, 맞아.
오, 맞아.
소화기에 다 구멍이 나는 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얘가 셀리악.
셀리아 했어.
또 밀과 비만과의 관계 이렇게 이제 5장에 그렇게 돼 있거든요. 여성분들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똥배.
살찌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밀가루 똥배, 허리군살, 남성 유방, 그리고 푸드 베이비.
푸드.
애들이 뚱뚱한 거 있잖아요.
살찌는 거.
그런 것도 다 밀가루에 기인한다는 거죠. 응? 이런 것들, 밀가루 똥배나 허리군살, 남성 유방. 이거 남성 유방이라는 건 남성인데 여성처럼 가슴이 커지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밀이라는 곡물을 섭취한 결과 나타난 기이한 현상, 징후다. 설탕이 듬뿍 든 탄산음료나 활동량 적은 생활이 문제를 악화시키기도 한다. 하지만 체중 증가를 초래할 만한 행동에 탐닉하지 않고 건강에 각별히 신경 쓰는 대다수 사람들의 체중이 증가하는 요인은 밀이다.
밀이에요, 밀. 자, 봅시다. 왜 밀이 체중을 증가시킬까요? 자, 밀은 주 성분이 뭐예요?
탄수화물?
탄수화물이죠.
네.
탄수화물이 분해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포도당.
포도당이 되죠.
네.
포도당은 우리 몸에 포도당 수치가 올라가면 반드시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음. 인슐린.
인슐린.
인슐린이 나오죠.
네.
인슐린은 뭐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그랬어요?
지방.
지방하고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지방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또 단순당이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밀가루 같은 경우는 즉각적으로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뭐 엑소르핀 얘기도 있지만 포도당 금세 분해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인슐린이 급격히 올라가고요.
그렇죠.
그러면 당이 어떻게 돼요? 또 급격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빵을 먹고 나면 혹은 뭐 그런 걸 먹고 나면 어떻게 돼요? 끝없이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이죠.
계속 행복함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네, 그건 엑소르핀 때문에 그러는 거고, 또 당이 들어가면 뇌는 행복해 하니까.
네.
그래서 남는 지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남는 포도당들은 뇌에서 다 쓰이고 남은 거는 전부 뭐로 바꿔요? 중성지방으로 바꿔요. 이게 밀가루 똥배라는 거죠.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악순환이. 그러니까 대부분의 여성들이 밀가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 계신 분들은 초등학교 나온 분들이 없겠지만 다 국민학교 출신들일 거니까 친구들하고 가장 즐겨 먹었던 학교 앞 음식이 뭐예요?
떡볶이, 쫄면, 냉면,
떡볶이죠. 그러니까 그걸 부르주아지였네.
라면.
그러니까.
예?
또, 음,
보통 보세요. 떡볶이였을 거예요.
떡꼬치.
그것도 다 이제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같이 먹는 게 뭐였어요?
오뎅.
튀김.
오뎅은 뭐 할 때도 튀김이었죠.
튀김 튀김.
네.
납작만두, 그 야끼만두라고 했던 거. 그건 아주 기름 덩어리죠.
김말이.
김말이.
기름 찍찍 흐르죠.
못난이는 더 맛있어요.
이건 튀긴 거죠.
미치겠다.
튀긴 기름에 이것도 뭐로 만들어요, 재료가?
밀가루.
밀가루죠.
맞아요.
겉에 밀가루, 안에 당면, 뭐 이런 거 다 밀가루예요.
다 밀가루, 다 밀가루. 어.
이거를 같이 먹으니까 혈당이 어떻게 돼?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것도 즐거운 친구들하고.
맞아요. 어머, 상상만 해도 너무 <laughs>
아,
먹으러 가야 돼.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결혼해서고 내 아이한테 또 고스란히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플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이들이 뚱뚱하지 않던가요? 어마무시하게 뚱뚱하죠. 여기 계신 분들이 성장할 때 그렇게 뚱뚱한 애들이 몇 명 있었어요? 전교에 한두 명이었어요, 사실은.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근데 지금은요,
너무 많지.
어마무시하죠. 나 요즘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분명히 아가씨인데 내 두 배만 해. 다리가요, 내 허리만 해요.
어머나.
농담이 아니고요. 그럼 그 사람이 운동이 부족할까요? 아닐걸요. 이런 식의 패턴을 돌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우리는 또 누구한테 물려준다고요?
예.
내 아이한테 물려주는 거죠. 되게 슬픈 얘기들이 되게 많죠. <laughs> 허리에 군살을 잡아보라. 잡아보세요, 지금 옆에.
안 잡혀요.
옆구리에. 안 잡힌다고요? 확실해요?
그래서 가서 잡는다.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밀은 인슐린이 주도하는 포만과 허기 사이클을 촉발시켜버린대요. 그러니까 배부른 것 같은데 또 방금 또 허기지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인슐린이 계속 나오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탐닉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진짜 먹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글루텐도 글루텐이겠지만 엑소르핀, 쾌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러니까.
쾌. 철학자들이 얘기 많이 했죠. 인간은 쾌를 위해서 사는 거라고.
예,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네,
먹는 즐거움 되게 좋잖아요. 근데 더 즐거워, 딴 거보다. 현미밥보다 즐거워.
맞아요.
<laughs> 아, 현미밥보다 당연히 즐겁죠.
맞아요. <laughs> 어떡해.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죠. 우리가 먹으면 즐겁다고 느끼는 대표적인 게 밀과 설탕이죠. 밀과 설탕이에요. 행복해지는 거죠. 행복해져. 또 밀과 설탕을 먹으면 또 하나 공통점이 생겨요. 뭐요? 아픈데도 사라지는 것 같아. 진통 효과까지 있거든. 그러니까 배부른 것도 잘 못 느껴. 이게 반복이에요. 반복.
그 진통 효과는 그 마약 성분이기 때문에.
마약하면 아프지도 않잖아요. 술 잔뜩 먹고 싸워서 두들겨 맞았어요. 맞을 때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그래서 몰라요.
마취됐기 때문에. 진짜예요. 되게 슬픈 얘기라니까.
<laughs> 여기 계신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얘기가 여기 있어요.
아우, 어우야, 무섭다. <laughs>
88페이지인데 밀가루 똥배의 복부를 채우고 에워싼 내장 지방은 특이하게도 하루 24시간 매일매일 돌아가는 신진대사 공장이다. 이 공장이 생산하는 물질은 염증 신호, 비정상적인 사이토카인, 염증을 유발한다는 얘기예요. 미리. 여러 가지 결국은 셀리악병도 염증이라는 얘기잖아요. 모든 병은 염증이 공통점이라 그랬죠.
네.
근데 이 밀가루하고 인슐린이 사이토카인, 염증 신호를 계속 생산해낸대요. 24시간 쉬지도 않고. 슬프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안 먹어야 되는데.
내장 지방이 안 쌓이게 해야지.
어,
덜 먹어.
덜 먹어야지.
먹고 빼요.
밀가루 똥배 성장의 필수적인 현상은 고혈당이다. 가로 열고 포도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류가 이렇게 문제들이 많이 생긴 이유가 포도당 때문에 그래요. 원래 인류는 어떻게 먹었어요? 구석기 시대 우리 선조들은, 신석기 시대 선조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지방이었단 말이에요. 고지방. 그래서 요즘 다이어트 제목들이 뭐예요?
저지방.
저탄수화물 고지방이죠.
고지방. 어, 그렇죠.
네네.
저탄고지죠.
음,
근데 지방했더니 또 뭐라 해요? 황제 다이어트를 바로 또 떠올려요.
네.
황제 다이어트는 뭐예요?
고기만
단백질을 위주로 하는 거죠.
고당.
근데 고지방이라고 하는 것은요, 좋은
좋은 지방.
좋은 지방.
지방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좋은 지방에 뭐가 있는 거예요?
오메가3.
오메가3.
오메가6도 포함돼요.
음,
얘는 필수적인 거예요. 오메가6와 오메가3는 1대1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최대 허용치가 어디라고요? 4대1까지는 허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20대 1 내지 25대 1까지 돼서 오메가6는 두 가지를 하거든요. 염증을 떨어뜨리는 역할이 하나 있고 염증을 유발하는 역할이 있는 거예요. 두 개를 동시에 해준단 말이에요. 오메가6는. 오메가3는 염증을 낮춰주는 거지만.
음.
왜냐하면 프로스타글란딘을 만들어서 염증을 유발시켜야 할 때와 염증을 가라앉혀야 할 때가 있기 때문에 오메가6 지방산은 그 두 가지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오메가3는 무조건 낮추는 거고. 그래서 프로스타글란딘이 출혈을 일으키기도 하고 출혈을 지혈작용도 하고 하는 이유들이 그런 것들이거든요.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국소 호르몬이.
음,
그래서 얘네는 필수적인데 지금 오메가6가 너무 많으니까 염증 유발시키는 게 너무 많아져 버린 거죠. 거기다 식단 자체가 밀 위주로 가버리니까 오직 염증이에요. 좀 전에 읽어드렸잖아요. 24시간 계속 염증을 생산하는 공장이라 그랬잖아요. 밀가루를 먹어서 생긴 똥배들은. 거기다가 오메가6 되게 많이 먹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기름.
옥수수.
식용유 기름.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 그냥 식물 기름이라고 하는 것들.
네.
대표적인 게 요즘 옥수수 기름이 아니죠.
카놀라유.
그렇죠. 카놀라유죠. 카놀라유는 100% 뭐예요?
GMO.
GM
GMO 식품이죠. 유채꽃에서 뽑아낸 100% GMO 식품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오메가6란 말이에요. 근데 치킨집이나 이런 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카놀라유.
우리는 카놀라유로 튀겨요. 이렇게 돼 있죠. 우리는 보면 뭐라 그래요? 그 집 절대 안 가요. 이러고 지나다니죠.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균형이 다 깨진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 실생활에서 오메가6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는 거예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럼 방법은 하나죠.
알려 채워줘야지.
오메가3를
오메가3를 늘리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누구나 어떤 얘기를 해요. 오메가3는 반드시 먹어야 하는 영양소로 인지되어 있는 상황이 펼쳐진 거죠, 사실은.
네네.
근데 재밌는 게 좋은 걸 먹어서 이익을 얻는 것보다 나쁜 거를 좀 줄이는 게 훨씬 더 이익이 크다는 사실이죠.
어, 그쵸.
밀가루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밀가루를. 쉽지 않아요. 저도 굉장히 노력하는데 쉽지 않아요.
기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덜 먹어야 좀 덜 먹어야 돼.
좀 덜 먹고
덜 먹고 먹기 전에 식이섬유를 좀 먹든지 반드시 채소하고 곁들이든지.
섬유를 많이 먹고.
음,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현명했던 게 옛날에도 국수 먹었잖아요.
네.
그렇게
가끔 먹었죠.
가끔 먹었죠.
귀한 음식이라.
근데 수제비는 많이 먹었잖아요, 우리도.
그것도 6.25 이후지.
맞아요.
미군한테 받은 이후지. 옛날에 밀이 없었는데 무슨 수제비를 그렇게 많이 먹어요. 옛날 없을 때 진짜 뭐 먹었어요?
감자.
초근목피라 그랬죠.
네네.
나무 뿌리하고 나무 껍질 벗겨갖고 삶아 먹었지.
나뭇꼬리.
언제 우리가 수제비 써먹었냐고.
조금.
초코파이?
초근목피, 초근 뿌리하고
풀.
음,
목피, 나무에 껍질 벗겨서 죽 써먹었지.
소금.
보리쌀 넣어가지고 갈아가지고.
그럼요. 거기다가 뭐 보리쌀이나 한 줌 넣어가지고 푹 끓여갖고 먹었지. 무슨 된장을 수제비를 써먹었냐고. 그건 6.25 이후에 미국에서 원조로 밀가루를 주니까 그 이후에 만들어낸 게 이제 수제비고 뭐고 그렇지.
우리 어렸을 때.
6.25 세대네.
6.25 아닌가? 6.25 세는 지나.
그래서 사실상 거의 예외 없이 밀로 만든 식품만큼 GI가 높은 수치가 없다. GI는 혈당 지수예요. 혈당을 빨리 끌어올리는. 이게 전부 대부분 GI가 높은 것들은 밀가루 음식이라는 얘기예요. 참 슬픈 얘기예요. 그죠?
밀 탄수화물, 즉 독특하게 소화되는 아밀로펙틴 A는 이건 밀가루에 있는 성분이거든요. 사실상 어떤 음식, 가로 열고 캔디바, 아이스크림 등 얘네들보다 혈당을 급등시킨대요.
아, 캔디바.
설탕이나 이거보다도 훨씬 더 얘가 더 빨리 혈당을 끌어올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인슐린은 따라 올라가고, 인슐린은 당연히 늘어나면 뭐가 늘어난다고요? 지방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빵
그러니까 밀가루만 끊어도 살이 빠지는 거죠. 그 이전에 뭐부터 해야 돼요? 뱃속에 있는 똥부터 좀 빼야지. 4에서 7kg 들고 다니는 거. 그거하고 밀가루 줄이면요, 살이 굳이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
힘들게 막 다이어트 막 굶어가며 짜증내가며 하지 말고. 그리고서 여기 계신 분들도 다이어트 해보셨겠지만 다이어트 끝나면 제일 먼저 땡기는 게 뭐예요? 치킨이에요?
아니요? 라면.
탄수화물.
라면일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밀가루라고.
밀가루. 맞아, 맞아. 못 먹지. 먹을 거 없으면은 진짜 밀가루 음식.
밀가루예요. 밀가루예요. 네, 밀가루라고. 이게 아주 심각해요. 심각해. 이 책에 나와 있는 게 재밌는 게 남성용 란제리는 2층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케이스긴 하지만 남성들이 가슴이 여성보다 더 커지니까 남성용 아주 란제리가 아예 다 돼 있대요.
진짜요?
우리나라도 애들 보면 여자애보다 가슴이 큰 애 하는 애들 있잖아요. 남자애들 뚱뚱한 애들. 못 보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여성용 유방이에요. 이게 다 밀가루로 인해서 생긴다라는 거죠. 뭐 얘기 안 했었나요? 여기도 돼 있네요. 모든 산업이 93페이지인데 모든 산업이 풍만해진 유방 때문에 쩔쩔매는 남성을 돕기에 애쓴다. 남성 유방 축소실은 전국적으로 두 자릿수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다른 해결책으로는 특수 의상, 압박조끼, 운동 프로그램도 등장한다.
그걸
왜 그럴까요? 에스트로겐 촉진시키기 위해서 농약 친 거, 에스트로겐 증가, 유방암, 남성 유방, 이 모든 것이 사무실에서 나눠먹는 베이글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 베이글.
베이크.
빵이란 얘기죠. 빵. 여기 보면 이제 나왔는데 94페이지 대표적인 게 밀가루 때문에 생기는 게 셀리악병인데, 셀리악병 진단을 받을 때쯤이면 환자들은 영양흡수 기능이 망가져 심각한 영양 부족에 시달린다. 왜 그럴까요? 줄줄 새버리니까.
그렇죠.
민감한 사람들은 뇌 정신 이상도 불러일으키는 게 밀가루지만 입부터 항문까지의 소화기관에다 구멍을 뚫어버려가지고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영양실조로 사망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책은 워낙 중요해서 다음 주에도 또 계속 이어질 거고요. 조금 더 심각한 얘기들을 질병 위주로 다음 주에는 밀가루와 질병에 관련된 것들을 연결시켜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